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파김치를 담글 건데 요렇게 생긴 대파를 움파라고 해요. 봄에만 먹을 수 있는 대파예요. 움파는 우리가 자주 먹는 대파보다 식감이 아삭해서 김치로 담갔을 때 최상의 맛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봄 대파로 김치를 담궈야 진액이 없어서 미끌거리지 않고 여름 대파는 진액이 있기 때문에 특히 대파김치는 봄에 먹어야 맛있고 영양도 좋아요. 움파는 이렇게 뿌리가 풍성하고 길어요. 요거는 요렇게 잘라서 이렇게 대파 뿌리가 좋을 때에는 버리지 말고 너무 아깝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눈같이 생긴 게 있어요. 볼록 나온 거. 요거에 흙이 되게 많아요. 요거 이렇게 도려내고 팥뿌리는 요렇게 물에 불려서 닦아줘야 흙이 잘 떨어져요. 흙이 안 나올 때까지 이렇게 흔들어 씻어서 요렇게 체에 펼쳐서 말려 놓으세요. 그리고 육수 낼 때 사용하면 좋아요. 다듬은 대파는 깨끗이 씻어주고 체에 올려서 물기를 빼주세요. 김치는 이렇게 잘라서도 할 수 있는데 속이 다 빠져서 김치가 지저분해져서 저는 이렇게 중간에 칼집을 넣고 통으로 할 거예요. 간이 들지 않을까봐 대부분 잘라서 하는데 이렇게 칼집을 주면 통으로 해도 간은 잘 들어요. 이제 액젓으로 절여줄 거예요. 대파김치는 소금으로 절이면 식감이 질겨지기 때문에 소금보다는 액젓을 사용해요. 멸치 액젓 이분의 일 컵을 요 줄기 부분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대파는 절이는 동안에 골고루 이게 절여져야 되니까 중간에 한번 이렇게 위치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대파 절이는 동안에 양념 만들어 줄게요. 우선 믹서기에 갈아줄 양파 이분의 일 개, 배는 사분의 일 개 썰어주세요. 믹서기에 양파, 배 넣어주고 생강 납작하게 이분의 일 큰술, 마늘 한 큰술, 새우젓 한 큰술, 풀국 대신에 찬밥이 있으면 한 큰술 듬뿍 넣어주세요. 대파김치에는 단맛을 설탕으로 하면은 콧물처럼 찐득해져요. 설탕 대신 물엿이나 조청, 뉴슈가 담아놓은 청 종류로 해주는 게 좋아요. 물엿 두 큰술, 양파청 두 큰술, 고춧가루 사분의 삼 컵, 감칠맛도 있고 잘 갈아지게 멸치 다시마 육수 부어주고 갈아주세요.
양념을 섞어주기 전에 절여진 대파는 이렇게 잠시 옆으로 이렇게 옮겨주고 이 절인 물에 아까 갈아놓은 양념 부어주세요. 절인 물이 액젓이기 때문에 간이 있어요. 골고루 섞어서 간을 보고 대파김치 양념은 되직하면 안 돼요. 묽어야 김치가 익었을 때 시원하기 때문에 간이 맞았으면 건져놓은 대파를 넣고 양념을 척척 발라주세요. 대파김치도 잔뜩 만들어서 놓는 것보단 이렇게 작은 양으로 담아서 별미김치로 반찬 먹는 게 맛있어요. 김치통에 담아서 실온에서 이에서 삼 일 정도 숙성시켜주세요. 대파김치는 익어야 시원한 맛이 나요. 맛있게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두고 맛있게 드세요.